존재합니다. 조명이 꺼진 새벽, 짧은 잠, 그리고 반복되는 연습 속에서 한 무대는 완성됩니다. 십사 일 공개된 전유진의 한일 톱텐쇼 와쇼 음악중심 비하인드 영상은 바로 그 시간을 조용히 비추며 무대 위 전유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전유진은 언제나 밝다. 카메라가 켜지는 순간 그의 얼굴에는 흔들림 없는 미소가 걸리고 목소리는 안정적으로 공간을 채운다. 그러나 그 미소가 만들어지기까지, 그리고 그 한 소절이 완성되기까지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했는지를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십사 일 전유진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엠비엔 한일 톱텐쇼와 엠비씨 쇼 음악중심의 비하인드 영상은 바로 그 보이지 않던 시간들을 조용히 비추며 무대 위 전유진과 무대 뒤 전유진이 얼마나 치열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었다. 영상 속 전유진은 솔직했다. 그는 한일 톱텐쇼 리허설 당시를 떠올리며 새벽 네 시에 하루를 시작했다고 털어놓았다. 잠을 거의 이루지 못한 채 일정이 이어졌고 잠깐 눈을 붙일 수 있었던 시간마저도 결국 새벽 세 시에야 찾아왔다고 고백했다. 보통이라면 피로가 얼굴에 드러나기 마련이지만 영상 속 전유진의 표정은 놀라울 만큼 차분했고 태도는 흔들림이 없었다. 일정의 밀도와 수면 부족이라는 현실적인 조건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컨디션을 스스로 다스리며 무대에 오를 준비를 이어갔다. 그 모습은 단순한 성실함을 넘어 이미 몸에 밴 프로의 자세를 떠올리게 했다. 리허설이 끝난 뒤 짧은 휴식 시간에도 전유진의 움직임은 멈추지 않았다. 그는 리본이 달린 하늘거리는 의상으로 갈아입고 첫 촬영에 들어갔고 이어 검은 드레스로 의상을 바꾼 뒤에도 거울 앞에서 옷의 핏을 다시 확인하며 작은 디테일까지 점검했다. 대기 시간이라는 이름으로 주어지는 그 짧은 틈조차 전유진에게는 연습의 연장이었다. 장소가 어디든 시간이 얼마나 주어지든 상관없이 그는 자신의 무대를 조금이라도 더 완성도 있게 만들기 위해 움직였다. 이 장면은 화려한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하는 그의 태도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특히 눈길을 끈 것은 준희와 함께한 안무 연습 장면이었다. 이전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퍼포먼스로 주목받았던 준희와의 연습은 단순한 합맞추기가 아니었다. 전유진은 동작 하나하나의 흐름을 몸으로 익히며 노래와 움직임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지를 고민했다. 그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음에도 더 나은 무대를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점검했다. 이 장면은 전유진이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완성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전유진은 한일 톱텐쇼에 대해 정말 많은 것을 안겨준 프로그램이라고 말했다. 그 말 속에는 단순한 감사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그는 이번 프로그램을 준비하며 단지 주어진 곡을 잘 부르는 데서 그치지 않고 무대를 대하는 자신의 태도와 노래를 해석하는 방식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고 밝혔다. 촬영을 거듭할수록 그는 자신이 얼마나 진지하게 무대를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지를 더욱 분명히 인식하게 되었다고 전했다. 이는 전유진이 지금 성장의 한가운데에 서 있음을 보여주는 고백이기도 했다. 그는 이어 성숙한 여성으로서의 전유진을 기억해주고 앞으로의 무대를 기대해주셨으면 좋겠다 고 말했다. 이 말은 단순한 이미지 변화에 대한 바람이 아니었다. 그것은 음악을 대하는 태도, 무대를 책임지는 자세, 그리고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까지 포함한 보다 넓은 의미의 성장 선언처럼 들렸다. 어린 시절부터 무대에 올랐던 그는 이제 경험을 쌓아가며 자신만의 깊이를 만들어가고 있었다. 이어 공개된 쇼, 음악중심 비하인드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전유진의 얼굴이 드러났다. 본격적인 리허설에 앞서 그는 무대를 꼼꼼히 점검하며 동선과 조명을 확인했다. 작은 변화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그의 시선은 이미 무대를 완성된 결과가 아닌 과정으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준비가 끝난 뒤에는 라면과 과일로 간단히 에너지를 보충하며 본 무대를 대비했다. 그 짧은 식사 시간조차도 전유진에게는 다음 무대를 위한 중요한 준비 과정이었다. 그리고 무대에 오른 순간 그는 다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신곡 영슬립이 시작되자 전유진은 에너지로 공간을 가득 채우며 분위기를 단숨에 바꿔놓았다. 앞선 영상에서 보였던 피로의 흔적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밝고 경쾌한 표정과 안정적인 라이브로 무대를 장악했고 관객과 카메라를 동시에 사로잡았다. 이 데뷔는 전유진의 진짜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그것은 타고난 밝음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책임감에서 비롯된 자신감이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그의 진심은 이어졌다. 전유진은 팬들을 위해 폴라로이드 사진을 직접 찍어 선물했고 한 명 한 명에게 행운의 숫자를 골라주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그는 앞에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정말 많은 에너지를 받았다 며 그 덕분에 최고의 무대를 할 수 있었다 고 말했다. 이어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 의상 조합에 대한 팬들의 반응을 기대하며 무대의 완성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가는 것임을 자연스럽게 전했다. 영상은 하트 인사로 마무리되었고 그 짧은 제스처 속에는 팬을 향한 애정과 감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처럼 공개된 두 편의 비하인드 영상은 전유진이라는 가수를 보다 입체적으로 보여준다. 무대 위에서는 완성된 결과로만 보이던 그의 모습 뒤에는 수면 부족과 반복되는 연습, 그리고 스스로를 끊임없이 점검하는 시간이 있었다. 그 시간들은 결코 드러나지 않지만 무대 위 전유진의 안정감과 여유는 바로 그 보이지 않는 노력에서 비롯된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단순히 잘 만들어진 공연이 아니라 신뢰를 동반한 장면으로 남는다. 전유진은 지금도 변화의 과정에 있다. 그는 이미 많은 무대를 경험했지만 그 경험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기준을 세우려 한다. 한일 톱텐쇼를 통해 얻은 고민과 성찰은 앞으로의 무대에서 더욱 깊은 표현으로 이어질 것이다. 쇼, 음악 중심에서 보여준 밝은 에너지 역시 그가 가진 다양한 스펙트럼의 일부에 불과하다. 전유진의 진짜 강점은 상황에 따라 자신을 조절할 수 있는 유연함과 어떤 무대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에 있다. 한편 전유진의 팬 콘서트 트웬티는 오는 일월 십일 부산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에 돌입한다. 방송과 비하인드 영상에서 보여준 그의 태도는 이번 콘서트가 단순한 팬미팅을 넘어 하나의 완성도 높은 공연이 될 것임을 예고한다. 무대 위에서의 전유진과 무대 뒤에서의 전유진이 얼마나 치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이미 보여주었기 때문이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모인다. 왜 전유진의 무대는 늘 믿고 볼 수 있는가? 그 답은 화려한 조명이나 순간의 감동이 아니라 새벽까지 이어진 연습과 짧은 휴식 시간마저 놓치지 않는 태도, 그리고 팬과 무대를 향한 진심에 있다. 십사 일 공개된 비하인드 영상은 그 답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보여주었다. 전유진의 무대가 완벽해 보이는 이유는 그 완벽함이 우연이 아니라 선택과 노력의 결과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오늘도 여전히 진행 중이다.